레인보우 나 오빠 레인보우.
어, 끝에.
왜?
사진만 찍.
사진만 찍으면 너무하지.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지. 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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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다딘 던던. 보라색, 빨강색, 주황색, 초록색, 파랑색, 보라색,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너무 멋지다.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너무 멋지다. 멋지다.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레인보우 색깔이다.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빨주노초 파랑보, 아주 잘 보이네. 빨주노초 파랑보.